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삼척의 추수. 바람을 타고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여길 봐! 특종이야!
검의 그림자. 하! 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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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과 함께
등장! 온 세상을 따뜻하게
잠들어라. 하! 하! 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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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반짝이는 순간! 날 샤를로트가
물의 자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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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하!
미래는 정해져 있었어.
구수병.
퍼져라. 우리 집에 놀러와.
율령, 주술, 율령, 진실의 눈동자, 칭령, 율령, 주술.
잘 안 보이지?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차! 핫! 핫! 이력 장목! 핫!
칭령, 율령,
일망타진!
기억했어.
잘 안 보이지? 차!
등장! 샤! 하! 야! 온 세상을 따뜻하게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
멋진 포즈 부탁해! 특종이야!
삼척의 추수. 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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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 하! 하!
반짝이는 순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여길 봐! 샤를로트가
물의 자녀. 핫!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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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자!
날
하! 검의 그림자. 하! 핫! 하! 그렇다면 저도 진지하게
씨! 흑!
난공.
퍼져라. 이것이 바로 지혜의.
응? 칭령, 율령, 뇌강이 애처롭구나. 칭령, 주술.
은속임! 핫! 소리라면 다 들었다고! 차! 핫! 이렵 장목!
칭령, 주술.
핫!
이따가 조금.
일망타진! 잘 안 보이지?
등장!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바람과 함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아?
멋진 포즈 부탁해! 특종이야!
잠들어라. 물의 잔영. 자,
날 찬송하렴! 온 세상을 따뜻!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은
치즈! 샤를로트가
삼척의 추수, 검의 그림자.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등장!
출발. 물의 잔영.
구수병.
기억했어. 우리 집에 놀러와.
율령, 주술.
뿌리까지 뽑아주지!
이게 하늘의 이치다. 미견불체.
퍼져라.
율령, 주술, 율령, 고요한 내정. 칭령, 율령.
이렵 장목!
지식을 너와 공유할.
일망타진!